안녕하세요. 모던테이블입니다. 오늘은 요즘 유행하고 있는 그 벚꽃 모양의 계란말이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준비를 해보았는데요. 아, 계란말이는 저희가 반찬이 조금 약간 부족하다고 그렇게 느낄 때, 또는 갑자기 왜 안주가 필요할 때, 이럴 때 가장 만만하게 그 떠오르는 그런 메뉴인데요. 오늘 함께 해볼 벚꽃 모양의 계란말이는 그 화려함에 눈이 아마 호강하게 되는 그런 특별한 계란 요리가 될 것 같아요. 어, 재료는 아주 간단한데요. 이렇게 계란 네 개 내지 다섯 개, 그리고 어, 요 분홍 소세지, 옛날 소세지죠. 요 알뜰 소세지라고도 하고요. 그거 한 토막 한 오 센티미터 정도와 요 고추 한 개, 그리고 저는 이제 슬라이스 치즈까지 한번 준비를 해 보았고요. 그 다음에 소금과 그리고 약간의 그 전분이 필요하답니다. 흰자의 그 접착력을 높이기 위해서 전분을 준비했고요. 그리고 벚꽃 모양을 내기 위한 요 모양 깍지 하나 있으면 되겠어요. 네, 먼저 계란 흰자 노른자부터 분리를 해야 하는데요. 흰자는 두 개 정도만 준비를 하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개는 그대로 노른자에 다 함께 넣도록 할게요. 각각의 그 소금 간을 좀 해줘야 하는데요. 여기는 한 두 꼬집 정도, 요 노른자 물에는 한 세 꼬집 정도를 해주고, 이 흰자가 약간 그 점성이 약하다고 해야 되나요? 그러니까 요 전분에다가 소량의 물을 섞어서 여기다 같이 해줄게요. 여기다 그냥 넣으시면 잘 안 섞어질 수가 있거든요. 이게 지금 이제 한 스푼이 채 안 돼요. 한 반 티스푼 정도 되는데, 거기다가 물도 동량으로 살짝 아주 조금만 이렇게 같이 전분 물하고 같이 흰자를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노른자도 이렇게 섞어 주시고요.
소시지 이제 껍질을 좀 이렇게 벗겨주시고요. 한 일 밀리미터 정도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두꺼우면 또 안 될 것 같고 한 열 개 정도만 준비를 해볼게요. 아까 준비해 놓은 모양 깍지로 잘라서 이렇게 나머지 이 소시지는 다져서 계란물에 넣어주도록 할게요. 최대한 곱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곱게 다져진 소시지는 넣어주시고, 양이 좀 푸짐하긴 한데요. 다시 섞어 놔주시고요. 이렇게 반을 갈라서 속에 씨를 제거한 고추를 곱게 또 다져줄게요. 이 다진 고추는 계란 흰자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매운 고추가 싫으시다면 뭐 대파나 쪽파 또는 부추 같은 거를 다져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이 칼칼한 고추가 들어가는 게 아마 맛은 훨씬 개운하지 않을까 싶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계란물 두 가지, 흰자물, 노른자물, 그리고 이렇게 벚꽃 모양의 소시지까지 준비가 됐고요. 오이를 이렇게 둘러서 팬을 코팅해 주고요. 이렇게 좀 키친 타월 같은 걸로 이렇게 닦아주세요. 그리고 가장자리를 좀 기름이 잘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해주시고요. 계란 노른자 물 먼저 부어보도록 할게요. 이 노른자 물은 되도록 얇게 여러 번에 나눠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 상태에서 이제 끝에서부터 말아주시면 되거든요. 끝에를 살짝 이렇게 건드려서 좀 떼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말아서 이제 끝으로 밀어주시고, 오이를 얼른 다시 코팅을 해주시고요.
얼른 부어주시고요. 요 치즈를 한번 얹어 보려고 해요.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다시 밀어주시고 해주시고 이 물을 부어주세요. 이 상태에서 또 치즈를 하나만 더 해볼게요. 두 개 좀 이렇게 한 장이거든요. 반으로 나눴기 때문에 온도를 더 낮춰 놓으시고요. 요 소세지를 먼저 이렇게 가지런히 놓아주세요. 이렇게 사이사이에 부어주시고요. 끝부분을 살짝 떼어주면서 뒤쪽으로 밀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다시 또 얼른 오일을 코팅하고요. 그 다음에 소세지, 나머지 소세지를 또 얼른 놓아주셔야 돼요. 이렇게 빨리 부어주시고요. 얼른 이렇게 이제 좀 약한 중약불에서 서서히 노른자가 익을 수 있게 해주시면 이제 완성이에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불을 끄시고 나머지 잔열에서 옆면을 완벽하게 익혀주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치즈가 안 들어간 거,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막 치즈를 넣어서 해본 거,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. 자, 여러분도 기호에 맞게 맛있게 해서 아주 특별한 스페셜한 계란말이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.